어린아이들을 위한 교육 예산 36억에서 63억으로 늘렸습니다. 저 문정우는 우리 금산군에 처해 있는 어떠한 일에도 순간적인 정치적인 발의를 하여서 모든 것을 해결하였습니다.
실천하는 문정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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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정우!
지난 2020년 7월 30일 날 우리 금산에는 몇십 년 만에 폭우가 쏟아졌습니다. 그리고 8월 8일 용담댐이 또 방류를 해서 부리면과 제원면에 엄청난 수해를 입었습니다. 하지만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돼야 되는데 선포거리가 안 됐습니다. 재난지역을 선포하기에는 피해가 너무 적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정세균 총리를 찾아가서 간곡하게 매달렸습니다. 그래서 재난지역 선포를 이끌어냈고 국비 514억을 받아왔습니다.
욕심 있는 문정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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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정우!